오 핀릴레이 기본 회로도 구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삼십 번 라인을 플러스에다가 연결을 하고 삼십 번 라인에서 팔십육 번으로 가는 곳에 스위치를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구성을 하도록 하고, 다음은 팔십오 번과 마이너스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차체 접지죠. 그 다음에 팔십칠 에이와 저항을 하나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지금 플러스가 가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차체 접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. 이게 팔십칠 에이 라인입니다. 그 다음에 팔십칠 번을 저항과 같이 연결하고, 여기 지금 플러스가 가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차체 접지를 하면은 회로도가 완성되고, 여기서 이제 스위치를 작동시키면은 보이시죠? 옮겨간 거. 지금 이렇게 된 순간 팔십칠 번 라인이 릴레이가 작동되면서 불이 들어오는 거고, 스위치를 떼는 순간 다시 원래 있던 팔십칠 에이 전구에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. 이로써 오 핀릴레이 기본 회로도 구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